죽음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어린 여자아이가 가족들과 갈등을 겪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죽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이야기예요. 인디언들 사이에서 전해져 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들으시면 굉장히 큰 울림이 있으실 겁니다. 애니의 노래라는 그림책이에요. 이 책을 소개한 사람이 뭐라고 말했느냐? 많은 작가들은 아이들에게 죽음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했는데 미스카 마일즈가 나바호의 인디언 소녀와 할머니의 지혜로운 이야기를 통해서 그 죽음을 알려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을 우리가 그림책이 아니고 인문학적인 강좌로 듣는다면 상당히 무겁겠죠. 그러나 그림책은 그런 부분이 많이 그 무게를 덜고 따뜻하고 감동을 거기에 넣었죠. 자, 그러면 죽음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나 궁금하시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면 아주 가느다란 선으로 그려져 있거든요. 이게 펜화처럼. 네. 자, 그리고 색깔도 갈색, 이 진한 노란색, 흑색, 이 세 가지 색뿐이에요. 그런데도 아주 아름다운 느낌, 그리고 좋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나바호라는 인디언 마을인데 주인공이 애니예요. 이 애니가 할머니랑 부모님이랑 여기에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애니에게 할머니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할머니가 애니에게 어느 날, 애니야, 너도 이제 배를 짜는 법을 배워야 할 때가 됐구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애니가 대답을 안 해요. 왜 대답을 안 했을까요? 네. 자, 애니는 이제 지금 여기에 할머니랑 엄마가 이 배를 짜고 있는데 왠지 이 배 짜는 걸 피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엄마가 와서 물어요. 또 애니야, 배 짜는 거 배우지 않을래? 근데 고개를 내저어요. 왜 애니는 배 짜는 걸 피할까요? 지금 짜고 있는 양탄자가 다 될 즈음이면 나는 땅의 어머니에게로 갈 것이다. 할머니가 자기 자녀들과 손녀딸을 두고 이 양탄자가 다 짜지면 땅의 어머니에게로 갈 거라고 해요. 우리는 여기에서 인디언들이 죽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만나볼 수 있어요. 근데 할머니 말이 무슨 뜻인지 애니는 알까요? 모를까요?
네, 알아요. 왜냐면 늘 할머니가 그런 이야기를 했거나 엄마가 들려줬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애니는 끝까지 배 짜는 걸 거부해요. 그리고 자기에게 그 기회가 계속 올까봐 걱정하죠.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할머니는 양탄자가 다 짜지면 땅의 어머니에게로 돌아갈 텐데, 아, 그러면 양탄자 짜지는 걸 막아야겠어. 애니의 어린 나름대로 이제 훼방 전략을 이제 궁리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의 구두를 갖다 멀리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고 할까요? 이해되지 않는 행동을 한 애니에게 꾸지람을 하거나 얘가 요즘 무슨 일 있나? 하고 부모님을 학교로 불러 상담을 하겠죠? 네, 애니가 원하는 거 그거예요. 엄마를 부를 거야, 선생님이. 그러면 엄마는 그동안에 양탄자를 짤 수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할머니가 돌아가실 날이 더 멀어진다고 생각한 거예요. 네. 근데 선생님이 구두 찾았다고 괜찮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걸로 바로 애니는 포기할까요? 네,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이불을 뒤집어 쓰고 양탄자를 뒤집어 쓰고 또 궁리에 들어갑니다. 아, 이번에는 무슨 전략을 펼치나요? 네, 양의 울타리를, 양들이 살고 있는 울타리를 열어가지고 양을 풀어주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양을 찾으러 막 헤매고 다닐 동안에 양탄자를 짤 수 없잖아요. 계속 해방 전략을 펼쳐요. 그런데 할머니는 이러한 애니의 전략을 알까요? 모를까요? 근데 할머니가 어느 날 애니를 불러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높은 언덕에, 모래 언덕에 앉아있죠, 둘이. 예. 뭐라고 말하냐면, 애니야, 너는 이것을 돌리려고 했어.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란다. 이것이 뭘까요? 시간. 시간을 돌리려고 했는데 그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야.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해요. 애니야, 아침에 동쪽에서 뜬 해는 저녁에는 땅으로 돌아간단다. 그래서 애니가 할머니 말을 듣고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 해는 뜨고 져. 선인장은 영원히 활짝 필 수 없어. 꽃잎도 말라서 땅에 떨어지는 걸 할머니의 말을 듣고 자신의 생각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각은 확장이 돼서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아, 할머니가 언젠가는 땅의 어머니에게로 돌아가지. 아, 그러면 우리 부모님도 땅의 어머니에게로 돌아가겠지? 그러면 나는? 아, 나도 그렇겠구나. 그래서 생명이 있는 모든 것들은 죽음을 맞이한다는 걸 자기 스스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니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여러분 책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애니의 노래였습니다. 우리 주변에 어린아이의 죽음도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꼭 어린아이가 아니더라도 젊은이, 그리고 노년이 되지 않는 그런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접해보는 게 좋겠다 해서 이 책을 골랐습니다. 여기 보면 제목이 풍선 사냥꾼인데요. 풍선을 어떻게 사냥하지? 무슨 이야기일까 궁금하시죠? 이 아이는 지금 어떻게 있나요? 누워있죠. 예, 근데 날개를 달았네요. 날개 단 거 보니까 여러분 날개 그러면 뭔가 연상되는 게 있으시죠? 그리고 막 구름이 있고. 근데 아이가 굉장히 신나 있어요. 여기 음표가 막 이렇게 입에서 나오잖아요. 예, 자기를 일러서 이 소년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침대 위의 소년. 하얀 방, 하얀 베개, 하얀 이불. 밤이 되면 모두 어둠 속에 숨어버려. 난 밤이 좋아. 어둠이 내려앉아야 별을 볼 수 있거든. 이 아이는 환자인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는 어떤 아이냐? 죽음을 앞두고 있는 아이예요. 근데 여기 보면 엄마랑 아빠랑 뭘 막 만들잖아요. 별 모양을 막 접고 오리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엄마가 벽에 별을 붙이고 줄을 치고 별을 매달고 엄마가 붙이는데 아빠가 저쪽만큼 가서 붙이라고 이제 같이 하는 거죠. 뭐 하냐면 엄마하고 아빠가 누나랑 같이 밤하늘로, 별이 가득한 밤하늘로 천장을 꾸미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할까요? 죽음을 앞둔 자신들의 아이를 위해서, 동생을 위해서 꾸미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가능할까요? 내 가족 중에 누군가가 죽음을 앞두고 있어요.
이런 생각을 상상도 못하겠죠? 저는 이 그림을 보고 최근에 어떤 아이가 혈액암으로 이제 곧 얼마 살지 못하게 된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이 책을 소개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러한 시간을 좀 주는 게 좋겠다. 예. 그런데 어떻게 하나 볼까요? 아빠가 그렇게 별을 붙여놓고 창문을 열고 저 밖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해요. 우주에 저렇게 셀 수 없는 별들이 많이 있어, 아가야. 예. 별은 저마다 다 이름이 있는데 수백만 년이나 살 수 있단다. 우리는 별이 죽어서 사라져도 별빛을 볼 수가 있어. 그럼 이 아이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네. 아마 모르긴 해도 저라면 이 아이에게 너도 별이 될 거야. 그런데 별이 되면 이렇게 오래 살 수 있고 우리가 헤어져도 이렇게 볼 수 있어. 그 말을 하고 싶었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이 아이는 이 별의 세상에서 계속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예요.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그런데 엄마가 또 이야기를 해줘요. 귓속말로. 어떻게 말하느냐. 얘야, 사람은 죽으면 뭐가 된다고 했을까요? 예, 천사가 된다고 한 거예요. 천사는 인간의 영혼을 지니고서 별들이 반짝이도록 도와주는 거야. 우리는 별을 보면서 천사가 된 영혼이 반짝이는 걸 알 수 있지. 정말 아름답고 따뜻한 문장이죠. 아이에게 들려줬지만 저는 누군가가 갑자기 죽음을 맞게 되는 그런 상황이 저에게 온다면 저는 가서 어른이어도 또 노인이어도 이 문장을 잘 외워뒀다가 꼭 귓속말로 들려주고 싶어요. 그리고 임종을 맞는 그 누군가에게 이렇게 엄마, 저희 엄마에게도 엄마, 사람은 죽으면 천사가 된대요. 천사는 인간의 영혼을 지니고 별들이 반짝이는 걸 도와준대요. 엄마, 이렇게 말해드리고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아이는 뭐가 되고 싶을까요? 천사가 되고 싶어진 거예요. 누구 때문에? 엄마의 귓속말 때문에. 네. 그리고 누나가 이제 풍선 그림을 그려요. 이렇게 풍선 그림을 그리는데 어떻게 하느냐. 얘가 이제 풍선 사냥을 할 수 있도록, 그 제목이 풍선 사냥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누나도 슬프겠지만 동생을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안심하고 떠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풍선을 많이 그려서 이제 동생에게 보여주면서 그 풍선을 찾으라고 해요. 자기가 풍선 찾아서 누나에게 줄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하죠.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 이제 난 두렵지 않아. 난 풍선 사냥꾼이거든. 여러분, 이 아이는 왜 두렵지 않게 됐을까요? 누구 때문에 두렵지 않게 됐을까요? 네, 보내주는 가족. 가족이 어떻게 보내주느냐에 따라서 떠나는 사람이 두려우냐, 두렵지 않느냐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음을 이야기하고 공부하고 또 서로 나눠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언젠가는 떠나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를 보내야 하는 사람이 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한 번도 입 밖에 내보지 않고 나눠보지 않으면 서로 굉장히 무겁고 아프고 힘들게 보내고 남게 되는 거죠. 자, 마리 칸스타 욘센의 풍선 사냥꾼이었습니다. 이 세 권의 그림책 속에서 어떤 질문을 품게 되셨을까요? 궁금합니다. 보시고 그냥 마치지 마시고 공책 예쁜 수첩 같은 걸 하나 마련해서 거기에 내가 품은 궁금증, 나의 질문 이런 것들을 메모해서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지인들과 함께 나눠보시면 이 공부가 좀 더 의미 있고 여러분의 삶을 좀 더 단단하게 하고 죽음도 준비할 수 있고, 네, 죽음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여러분만의 관점을 갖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